안녕하십니까. 월천의 주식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18일 저녁 방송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8시 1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금리 인상과 관련된 수혜주들, 은행주, 보험주, 증권주, 자, 이 금리 인상과 관련된 종목들이 그래도 양호한 흐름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실적 대비 저평가주들을 보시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평가주이면서 고배당주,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 이렇게 지금 볼까 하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요, 요전에도 보셨던 POSCO홀딩스, 그리고 기업은행, KB금융, 기아. 자, 이렇게 네 종목 보실 텐데요. 이 종목들이 상당히 실적도 괜찮고 저평가주이면서 배당도 많이 주는 편입니다. 자, 이 종목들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기아가 지금 기관이 지금 계속 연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연금 투신 쪽에서 계속 매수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계속 3월 연일 매수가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기관에서 계속 매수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계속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보시면은요, PER이 자, 2022년도 추정치가 5.74밖에 안 됩니다. 현재 시점에서 5.74, 2021년도가 6.99, 2020년 17 이렇게 나왔고요. 5.73은 상당히 저평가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당 순이익이 13,368원, 2021년도에 11,700원, 20년도 3,669원. 자, 20년도에 3,669원 하던 게 지금 2022년 추정치, 물론 추정치지만은요, 13,300원입니다. 자, EPS가 13,300원. 자, 매출액 보시죠. 매출액이 81억 5천만 원, 81억 5천만 원. 맞나요?
억 단위군요. 81조 5천억, 81조 5천억, 21년도가 69조 6천억, 20년도가 59조 1천억. 지금 매년 매년 상승하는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무서운 기세로 매년 이렇게 회사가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81조 5천억입니다. 매출액이. 그리고 순이익 보면은 5조 4천억, 5조 4천억, 영업이익이 6조 3천억, 영업이익도 계속 보시면은 자, 2조에서 그 다음에 21년도 5조, 그 다음에 22년도 추정치가 6조 3천억. 야, 굉장합니다. 배당 수익률 보십시오. 배당 수익률. 배당 수익률도 매년 좋게 지금 실적이 나오다가 보니까 배당 수익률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2020년도에 1.60였는데 2021년에 3.64, 그리고 2022년 추정치가 4.56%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기아차 매년 발전하고 있고요. 계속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도 매년 이렇게 계속 올려가고 있고요. 계속 영업이익 또한 매년 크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아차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KB금융. 자, KB금융 보시면은 PER이 2021년도에 5.16, 5.18, 그 전년도 20년도가 5.20, 19년도 6.01, 비슷하게 나오는데 약간 PER이 계속 조금 저평가 줄어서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EPS 주당 순이익 또한 19년도에 7,900원에서 2020년 8,300원, 2021년 10,600원. 자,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을 계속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을 하면은 이 은행주들은 수입이 늘겠죠. 수익이 늡니다. 영업이익이 늘어나겠죠. 자, 이 종목 2022년도에는 2021년도보다 제가 볼 때는 훨씬 좋은 매출이나 순이익이나 영업이익이나 모든 면에서 2021년 대비 상당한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배당 수익률 보시겠습니다. 배당 수익률 4.63, 4.07에서 2021년도 5.34, 배당 수익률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2022년도에는 이거보다는 더 배당 수익률이 더 높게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자, 주당 배당금. 자, 보시면은 2,200원 했다가 1,700원, 그 다음에 2,900원. 자, 그러면은 올해 수익이 상당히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최소 3,000원대 배당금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영업이익 증가율 보십시오. 영업이익 증가율. 자, 5.23, 3.20. 자, 21년도에 31.51입니다. 자, 2022년도에는 이거보다 더 좋은 영업이익 증가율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은행. 자, 기업은행도 보시면은요. 자, PER부터 보시면은 PER이 3.39밖에 안 나왔네요. 2021년도에 3.39, 20년도 4.4, 19년 4.9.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또 EPS가 3,032원, 3,032원 나왔고요. 그리고 순이익이 2조 4천억, 2조 4천억, 그 전년도에 1조 5천억, 많이 지금 전년 대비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2022년도 역시 실적은 이거보다 훨씬 좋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역시 계속 꾸준히 늘어가고 있고요. 역시 영업이익도 올해 상당히 좋은 영업이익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POSCO홀딩스 2022년 추정치가 PER이 6.50, EPS가 43,000원, 그리고 매출액이 억 단위니까 79조 5천억, 79조 5천억, 21년도가 76조 3천억. 계속 이 POSCO홀딩스도 역시 매년 회사가 성장을 하는 회사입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30 3조 7천억, 3조 7천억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영업이익도 6조 3천억 나왔습니다. 배당금이 주당 15,000원 이렇게 잡혀 있고요. 배당 수익률이 5.31%, 5.31%면은 배당 수익률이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래도 상당히 고배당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2022년도에는 포스코나 기업은행, KB금융, 기아, 자, 이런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들 있죠. 많이 주는 회사들, 배당이 많이 나오면서 실적도 어느 정도 뒷받침되는, 자, 이런 회사들을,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종합주가지수나 이렇게 볼 때 상당히 지금 흐름이 안 좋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연일 저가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일수록 금융주 그리고 실적주, 이렇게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 이렇게 잘 가지고 가시면은 연말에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고요. POSCO홀딩스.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일봉상으로 볼 때 지금 아랫부분에서 지금 계속 아랫부분에서 지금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바닥권에서 계속 이제 거의 박스권에서 이렇게 갇혀서 바닥권에서 지금 계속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한번 이 바닥을 딛고 이렇게 한번 올라가는 그런 추세도 한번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박스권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 매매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 종목 고점 위쪽으로 고점은 한 30만원 정도 이렇게 보시고, 자, 아랫부분 28만원 정도, 28만원 정도. 자, 여기서 박스권 매매도 유효해 보입니다. 자, 주봉 보시면은요. 자, 그래도 더 밑으로 빠지지 않는 게 참, 그래도 이 다행입니다. 자, 여기 실적이 동반되는 이 종목들은 그래도 크게 빠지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려면은 이 아랫부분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자, 현재 이 시점에서 지지가 이루어지면서 다시 이렇게 턴해서 올라가면은 조금 더 한 단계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월봉도 이렇게 보시면은 고점과 아랫부분, 자, 현재 자리가 이 자리가 지금 가운데 지금 몰려 있습니다. 자, 변곡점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아래쪽으로 꺾어질지 위쪽으로 꺾어질지, 제가 볼 때는 현재 이렇게 흐름상으로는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위쪽으로. 자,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하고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 종목 실적도 지금 괜찮고요. 저평가주이면서 배당도 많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연말 정도 가면은 이 고점대 거의 다시 고점대 진입해서 그 위쪽으로 한번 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이 전 고점대까지 한번 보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37만원 정도, 37만원 정도 목표가 들고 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 역시 기업은행. 자, 여기가 지금 여기가 상단부 고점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아랫부분인데, 자, 역시 기업은행, 은행주가 금리 인상과 관련돼서 지금 그래도 상당히 좀 수혜를 보는 종목들이죠, 은행주들이. 자, 이 종목들은 금리 인상과 맞물려서 이 종목들은 계속 위쪽으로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위에 위쪽에 지금 매물대 벽이 있는데 아마도 요번에는 흐름상 여기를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 자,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요. 요 전 고점, 최고점 11,800원. 자, 11,800원 여기까지 한번 목표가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으로 보셔도 크게 올라가는 모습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 꾸준히 꾸준히 양호한 흐름으로 지금 계속 아랫부분 저점을 높이면서 쭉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11,000원대, 11,000원대, 12,000원대 여기 돌파를 하고 다음에 13,000원, 13,800원. 자, 여기까지 한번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한 13,400, 500원 정도 여기를 보고 목표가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기적으로 보시면은 월봉 장기적으로 보시면은 자, 꼭대기가 17,000원, 여기는 20,000원. 자, 그러면은 여기가 아랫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쭉 이제 시도해서 올라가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14,500원 정도, 중앙에 14,500원 정도, 여기까지 목표가 일단은 잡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요, 제가 볼 때는 목표가 가지고 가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연말까지 가서 배당금을 챙긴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KB금융도 자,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위쪽으로 이렇게 계속 쭉 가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아랫부분에 여기 이렇게 있고요. 자, 윗부분에 대해서는 자, 이 정도 이렇게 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연말까지 가면은 아마 이 맨 꼭대기, 자, 여기도 충분히 갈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주식 시장에 지금 장이 지금 안 좋은 관계로 연말에 가면은 배당주 쪽으로 이렇게 매수가 쏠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들 탄력을 받아서 더 위로 쭉 치고 올라갈 수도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기아차 상당히 지금 그래도 실적이 어느 정도 잘 나오고 있는 회사죠. 자, 저평가주, 그리고 배당금도 짭짤하게 나옵니다. 여기도 배당금도 짭짤하게 계속 매년 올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아마도 2022년 12월 달에는 이 배당금을 좀 많이 주는 회사들 주식이 아마도 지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자, 실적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지금 현재 저평가 구간이고요. 배당금까지 노리고 들어간다면은 연말까지 들고 가셔도 무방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POSCO홀딩스, 기업은행, KB은행, 기아차 이렇게 보셨는데요. 자, 이 종목들이 하나같이 저평가 주고 우량주고 실적도 동반돼서 잘 나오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연말에 배당주, 배당금 5%, 보통 한 5% 정도 이렇게 나오니까 배당금도 챙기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